께서 이제 직접 연구도 하시지만 발굴도 하시니까 또 그런 발굴 현장이나 그 과정 같은 것들을 저희는 이제 교수님을 통해서는 잘 들어볼 수 있지만 교수님께서 <laughs> 말씀해 주시지 않으면 저희는 사실 접할 기회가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약간 현장이나 그 과정에 관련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 내용들이 있는데 좀 여쭤봐도 돼요? 네.
아침에 4시 20분에 일어나야 돼요.
네. 아, 일찍
어, 일단
예.
일어나야 되는.
여기서 한 10명 중 9명은 탈락인데요.
아,
왜냐면 낮에 해가 뜨겁기 때문에 해가 뜨면서 발굴 시작해요.
네. 아,
그래서 4시 20분에 일어나서
아,
우와.
4시 40분쯤에 이제 출발을 해서 5시에 딱 도착하면 이제 텐트 올리고 그때부터 이제 발굴을 시작합니다.
네. 어, 네. 어.
그리고 5시부터 7시까지 발굴하고 커피 브레이크 하고 이후 9시까지 다시 발굴하고 그렇게 아침을 먹고요.
아직, 오전이, 아, 오전이요.
현장에서
네.
이때쯤 일어납니다.
<laughs>
그리고 11시 되면 이제 수박 타임이 있습니다.
네. 아, 수박.
Watermelon break 있고요.
어,
네.
수박 발굴장에서 먹는 수박은 정말 맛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1시, 12시 반쯤 되면은 이제 마무리 정리하고 발굴 안 하고 이제 청소하고 그리고 1시 되면 이제 떠납니다.
네. 아,
아, 그래요?
그러면은 발굴장에서 떠나서 숙소로 돌아왔고요.
아, 네.
숙소로 돌아와서 점심을 먼저 먹고요.
네.
간단하게 이제 씻고 점심을 먹고 이후에 이제 샤워를 하고 그 다음에 낮잠을 잡니다.
음,
음,
낮잠의 시간이 있고요.
네.
그래서 4시 반쯤에 다시 일어나서 이제 발굴했던 토기 이것을 pottery washing 토기 세척 시간이 있고요.
아, 아.
그리고 난 다음에 이후에는 강의가 있습니다.
오,
강의?
고고학 강의가 있어서
우와,
네,
이게 그냥 일만 하지 않고 이제 고고학적인 그런 지식을 쌓는, 그래서 이제 고고학과 관련된 주제와 관련돼서 매일같이 주제가 다른
네.
우와.
그런 고고학 강의를 듣게 되고요.
우와,
음,
이후에 이제 저녁을 먹게 되고, 어떨 때는 저녁 먹기 전에 이제 강의 듣기도 하고, 어떨 때는 저녁 먹고 난 다음에 강의 듣기도 하고,
음, 네.
어,
아,
이후에는 자유시간이에요.
어,
음,
그래서 보통 이제 한 10시쯤 되면 잠을 자게 되고요.
음,
아, 그렇죠.
피곤해서 또 일찍 주무시고요.
음,
일찍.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다음날 이제 일정을 시작하고요. 그리고 이제 목요일까지는 그렇게 발굴을 하고, 목요일 날에는 강의가 없고 현장에서 점심을 먹고요.
음,
음, 네네.
그 먼지 가득한 옷을 입고
<laughs>
어,
필드 트립을 가요. 그래서 이제
음.
오, 우와,
버스를 타고 주변에 중에 이제 고고학적인 발굴 중요한 장소가 있으면은 그곳에 필드 트립 가서 그래서 장소와 관련된 설명을 쭉 듣습니다.
우와.
그래서